파주의 전체적인 면적이 서울보다 큰 건 아세요? 뿐 아니라 서울에다가 안양을 합친 것보다도 더 커요.
아, 그래요?
파주가 지역적으로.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말이TV 소설가 박생강.
네, 출판평론가 김성신.
도서관 사서 김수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근데 제가 어디든 가면 하는 버릇이 내가 살고 있는 곳에 인구는 얼마나 되지? 산업은 뭐가 있지? 이런 것들을 어릴 때 왜 사회과 부도 보듯이 파악해 보려고 하는데 또 한 20년 전만 하더라도 인구가 20만 좀 넘었던 걸로 기억해요.
음, 네. 아,
파주의 전체적인 면적이 서울보다 큰 건 아세요? 뿐 아니라 서울에다가 안양을 합친 것보다도 더 커요.
아, 그래요?
파주가 지역적으로. 예. 1000만이 살고 있는 곳보다 더 넓은 지역에 인구가 25만 정도가 살았던 거예요. 이게 얼마나 쾌적해요.
아, 그러네요.
인구 밀도도 적고 지금 거의 50만에 육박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도시의 형상이 되게 재밌는 거죠.
예. 네네네. 네네.
그 넓은 땅에 절반 정도의 인구는 오래전에 사셨던 분들, 또 절반 정도는 새로 이제 아파트로 들어오신, 예, 새로 들어오신 분들의 주거 형태는 대부분 새로 지은 아파트에 들어오신 거잖아요.
새로 유입된 그런 점. 예.
그분들 눈에 보이는 파주는 굉장히 세련된 아주 초현대적인 그런 공간인 거죠.
또 다르죠. 예.
오랫동안 사셨던 분들은 금촌의 그 뭐 1950년대, 60년대 우시장 얘기 막 이렇게 얘기가 되고, 그러면 이게 이제 서로 잘 모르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예, 그때 기억하고 막. 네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아마 이 파주중앙도서관의 역할이 두 가지를 엮어주는, 예, 어떤 문화 커뮤니티의 역할을 해야 되지 않나, 또 이미 하고 있지 않나.
가격, 엮어주는. 예. 되게 조용하면서도 그런 역동적인 매력이 있는 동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구 밀도가 달라지면 여러 가지 이렇게 일상 내에서 문화들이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요? 이러고서는 나오면 가령 반바지에 슬리퍼를 신고 뭐 한 15분, 20분 정도 달려서 파주의 어느 곳으로 가잖아요.
네. 네.
출판도시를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임진각 쪽으로 갈 수도 있고 헤이리를 갈 수도 있는데 그 거리를 환산하면 20km, 30km를 간단 말이에요. 서울에서 20km, 30km면 끝에서 끝이거든요.
그렇게 되네요.
합정동에서부터 아마 서초동까지 15km?
아.
그 두 배 되는 거리를 앞에 마실 나가듯이 나가서 밥 먹고 돌아오고 그런 이야기들을 서울 친구들한테 해주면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외곽 쪽으로 나가면 또 거기서 따로 즐길 게 있잖아요. 그런 낚시터들도 되게 많다고.
<laughs> 네.
낚시를 잘 몰라서 잘 모르지만 뭐 혹시 아시나요?
공릉천은 낚시 금지구역으로 설정을 해놨어요.
네. 네.
그 공릉천이 한강의 지류 중에서는 제일 크고 긴 천이에요. 한강 같은 곳에 붙어 있어서 천이지 어디 딴 데 가서 있었으면 이건 그냥 분명히 강으로 불려졌을 만큼 크고 또 굉장히 풍요로운 그런 곳이에요.
음. 네. 음.
그리고 교하라는 이름도 하천이 두 개가 합쳐진다라는 거잖아요. 보통 우리는 한강하고 임진강이 있으니까 교하인가? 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고요. 한강하고 공릉천하고 합쳐지는 곳이라서 교하.
아, 그래서.
이름은 천이지만 강으로 대접받는 이곳이 조선시대 때부터 낚시터였어요. 아주 유명한 문헌에 남아있을 정도로 낚시와 관련되어 있는 경제 생태계가 있었거든요.
음.
낚시집들도 되게 많았었고, 예.
아, 그렇겠다. 예.
제가 얼마 전에 월롱면에 갔다 왔는데 어떻게 보면 파주하고 문산 사이에 휴게소 같은 작은 동네인데 세련된 빵집하고 카페가 하나씩 크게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좋겠다.
아주 최신의 핫한 그리고 아주 세련된 이런 것에서부터 좋게 얘기해서 레트로지 굉장히 낙후돼 있는 이런 것들도 다 그대로 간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게 한 풍경에 같이 있는 게 되게 신기했다고
네,
예, 그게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그게 겹쳐 있다는 게 보통 이게 따로 이렇게 분리돼 있는 거잖아요.
겹쳐져 있죠. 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파주는 되게 겹쳐져 있는 거야. 농촌 풍경에 새로 생긴 그런 빵집이나 막 이런 것들이 딱 있고 막 이런 게
그런 면에서 보면 그 프라하고 비슷한 면이 있어요.
갑자기 파주가 한국의 프라하가 되는 건가요?
그 비슷한 면이 뭐냐면 가령 겉에서는 그냥 쇼핑센터야.
네.
새로 지은 건물을 없애고 지은 게 아니라 몇백 년 전에 서 있었던 성곽 앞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네. 예.
뒤에 가면은 1000년 전에 만들었던 성곽에 성이 있는 거예요. 그 쇼핑센터 안으로 화장실 찾으러 들어가면 그 300년 전, 500년 전, 1000년 전, 1500년 전에 건축물을 계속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네, 진짜로. 성으로 나와. 아.
건축 자체를 중첩시킬 수 있더라고요. 근데 파주가 약간 그런 느낌이 지금 있어요. 개발을 해도 옛날 거 다 때려 부시고 새로 짓고 하는 것보다 무엇보다도 아쉬운 거는 지금 금촌에 가면 박생강 선생 어린 시절에 살았던 <laughs> 집이 있는데 이게 개발 때문에 없어진다고 그러는데 나중에 혹시 모르잖아.
네, 그런 거 좋죠. 예.
이거 박물관 사진으로.
제가 사진으로 기록해 놓습니다. 네. 파주 시장하고 가까운 그 약간 언덕에 있는 동네였어요. 그 동네에서 어렸을 때 자라면서 뭐 쥐불놀이도 하고 거기 언덕에서 보면 파주시내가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막 그러니까 그걸 사진으로만 기록해 놓을 건데.
그러니까 그 박생강 유적지잖아. <laughs>
지금까지 파마리 TV였습니다.
파마리 TV였습니다.